호랑이에게 엄마가 맞다면 손을 내밀어 보라고 이야기했고 호랑이는 곧장 창호지를 뚫어 손을 보여주었습니다.
씨발 이게 뭐야? 존나 털쟁이잖아. 너 누구고?
이에 호랑이가 대답합니다.
너희들 애미다. 그리고 지금 1월이야 미친놈들아. 졸라 추워서 오다가 털장갑 하나 샀다.
마침 1월이기도 했고 추운 것도 사실이었기 때문에 서로의 내복을 쳐다보던 남매는 호랑이에게 다시 물어봅니다.
그럼 목소리는 왜 마탱이가 간 거지?
이에 빡친 호랑이는 다음과 같이 소리를 질러버렸습니다.
아이 씨팔 회 다 쳐먹는다고 개새끼들아. 빨랑구냐 냐냐.
이에 엄마가 아님을 확신한 남매는 개구멍으로 도망치기 위한 시간을 벌기 위해 호랑이에게 잠시만 기다려달라는 말을 남긴 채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. 개구멍에 장착된 CCTV를 확인해보니 문 앞에 있는 것은 어머니의 옷을 입은 호랑이였고 이에 복수심이 불타는 남매였지만 지금의 전력으로는 이길 수 없었기 때문에 작전상 후퇴를 결정합니다.
야발년.